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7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7장 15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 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네. 기드온과 300용사, 아마 이런 제목으로 어릴 때부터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 정말 어떻게 300명이 이렇게 많은 군대를 이길 수 있었을까 아주 재밌어 했고 또 가슴 벅차하면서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만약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기드온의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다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이 가장 하이라이트가 될 겁니다. 진짜 그 300명의 사람들이 나팔을 불고 그리고 항아리 속에 횃불을 감추었다가 딱 깨뜨리죠. 그때 이제 막 서로 교대하려고 하던 그 미디안 연합군이 갑자기 어디서 나팔 소리가 나고 항아리가 깨지더니 막 사방에서 불이 번쩍번쩍 할 때 깜짝 놀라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자기들끼리 칼로 서로 쳐 죽이면서 결국 스스로 자멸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기드온의 이야기가 다른 사사의 이야기에 비해서 굉장히 길게 나오거든요. 길게 나오는데 실제로 방금 말씀드린 이 신나는 전쟁 이야기는 4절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이야기는 전부 딴 얘기들인데요. 특별히 기드온 이야기에서 앞부분, 오늘 전쟁하는 이야기의 그 앞부분의 이야기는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약하고 겁 많은 기드온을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겼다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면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힘없고 아무리 부족한 사람도 하나님이 쓰시는 위대한 종이 될 수 있다. 바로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두 가지 주제로 이야기하는데요. 너는 큰 용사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스로 용사가 되는 게 아니라 나를 붙들어라. 이 두 이야기입니다. 나를 붙들면 아무리 네가 약하고 부족하고 겁 많은 사람이라도 나를 붙들면 네가 큰 용사가 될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이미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거꾸로 일하십니다. 지금 13만 5천 명의 연합군이 쳐들어왔는데 군대를 모아보니까 겨우 3만 2천 명밖에 안 됩니다. 자, 이 정도면 한 4대 1로 싸워야 됩니다. 혼자서 4명을 해치워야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꾸로 오히려 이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돌려보냈죠. 어떻게 됐습니까? 다 돌려보내고 10,000명만 남기고, 그것도 많다고 또 돌려보내고 300명만 남겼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돌려보내고 말도 안 되게 300명만 남겼는가? 이미 우리 읽었던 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내 손이, 우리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우리 힘으로 우리를 구원했다고 말할까봐 일부러 힘을 빼고 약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일하신 방법입니다. 우리가 종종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막 기도하고 막 해놓고, 그리고 이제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뭐라 그럽니까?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아이가 아픕니다, 하나님 막 제발 열이 떨어지게 해주세요 막 기도했는데 아침 열이 떨어졌어요. 뭐라 그럽니까? 역시 감기에는 아스피린이 최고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금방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걸 잊어버리고 우리가 뭔가를 한 것처럼 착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을 만들어 놓은 이야기가 앞에 쭉 나왔습니다. 그가 처음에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그 좁은 공간에서 깔짝거리고 있는 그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자가 하신 말씀이 뭡니까? 큰 용사여였습니다. 큰 용사여. 전혀 큰 용사가 아닌데 큰 용사여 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계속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당신이 주의 사자가 맞다면 뭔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그가 바친 제물에 주의 사자가 지팡이를 대니까 불이 일어나가지고 그걸 다 태웠습니다. 아, 맞구나. 하나님 정말 나와 함께하는 게 맞구나. 거기서 깨달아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 안 됩니다. 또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하나님, 양털에 이슬이 내리고 다른 땅에는 안 내리면 내가 믿을게요. 그대로 해줍니다. 이번에는 또 말합니다. 반대로 말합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다른 데는 다 이슬이 내리고 양털에만 안 내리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 그걸 해주십니다. 어제 본문에 어떤 얘기가 나왔습니까? 아직도 겁이 납니다. 두렵습니다. 어떻게 요 300명 가지고 저 많은 군대를 이길까? 그때 하나님께서 또 보여주십니다. 몰래 그 안에 염탐하러 들어가 보니까 미디안 군사가 자기들끼리 이야기합니다. 내가 꿈을 꾸었는데 뭐 보리떡이 하나 굴러와 가지고 우리 텐트를 완전히 박살내더라. 야, 그거 저 이스라엘의 기드온이 덮치는 이야기야. 우리 큰일 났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때 그는 확신을 가집니다. 수없이 또 확인해주고 확인시키고 또 하나님 증거를 보여주시고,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겁쟁이 기드온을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의 손에서 강한 용사로 만들어 가시는 게 계속된 기드온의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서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사람들입니다. 명검, 좋은 칼을 만들려면요, 끊임없이 열에 달구고 또 찬물에 또 식히고 또 망치로 때리고 끊임없이 때리고 달구고 식히고 그걸 계속 반복해서 명검으로 만들어 가는 것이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전부 다 하나님의 손에서 이렇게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엉터리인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때로는 단련시키고 때로는 증거를 보여주시고 때로는 그냥 데리고 가셔서 생각지도 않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전쟁의 모든 것도 그 기드온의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그에게 지혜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22절 말씀에 보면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게 중요한 말이 이 단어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쟁하신 겁니다. 여러분 앞에 지금 어떤 문제가 놓여져 있습니까? 여러분 앞에 지금 어떤 근심과 고민이 있습니까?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걸 자꾸 착각해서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다 보면 낙심하고 근심하고 지치고 넘어집니다.
그렇다면 진짜 더 중요한 위기는 언제 찾아올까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우리는 금방 또 내가 한 것처럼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 좀 그런 걸 보여줘요. 오늘 본문은 정말 300명이 그 많은 군대를 다 괴멸시키는 이야기로 끝나면 그냥 더 이야기할 게 없는데요. 이제 끝날 쯤 되니까 그 다음에 23절부터 나오는 이야기가 뭔가 좀 우리를 찜찜하게 만듭니다. 기드온이 사람을 보내서 다른 지파에 있는 사람들 보고 빨리 와서 같이 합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납달리 지파, 아셀 지파, 므낫세 지파, 나중에는 에브라임 지파까지 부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합세해서 이 전쟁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 나오는 납달리, 아셀, 그 다음에 므낫세 지파들은 누군가 하면요, 처음에 기드온이 32,000명을 모을 때 그때 왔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 너무 많다고 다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다시 기드온이 그 사람들을 또 불러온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많다. 만약에 많으면 결국 어떤 문제가 생긴다 했습니까? 내 손으로 구원했다라고 착각할지 모르니까 다 돌려보내라. 다 돌려보내고 300명이면 된다 그랬는데 마지막에 기드온이 또 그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이 전쟁을 치릅니다. 결국 나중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면요, 누구 때문에 이겼냐? 기드온은 내가 승리의 주역이라고 하는 함정에 빠져서 기드온의 인생 마지막이 이렇게 무너져 내려갑니다. 사람들이 아, 당신이 했다고 부추길 때 겸손하게 아니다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기드온과 그의 후예들이 결국 나라를 말아먹는 이야기가 그 뒤에 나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이 전쟁에 동참했던 에브라임 지파 이런 사람들이 또 자기들이 숟가락 올려놓고 이제는 자기들의 공로를 내세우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또 그 뒤에 보면 왜 니네는 내가 부를 때 안 왔냐? 막 그때 또 그것 때문에 또 그들을 죽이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 우리는 이 함정에 자주 빠지는 거죠. 힘들 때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되고 나면 내 힘으로 된 줄로 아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습니다. 우리의 공로는 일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좀 열심히 하고 봉사 좀 조금만 하다 보면 금방 내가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야 될 자리에 내 공로를 집어넣어 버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세워갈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죄인 중에 괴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세울 것이다. 사탄의 나라에서 신음하고 영원한 지옥 백성 될 너희들을 내 백성 삼을 것이다. 나만 믿고 따라와라. 내가 보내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만 의지하고 따라와라. 그러면 된다.
우리는 아멘하고 따라가다가도 순식간에 의심하고 돌아서기도 하고 또 조그만 뭔가를 내가 하고 나면 마치 내가 다 한 것처럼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어려울 때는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 붙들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응답된 다음에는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겁쟁이, 부족하고 두려워 떨고 끊임없이 증거를 요구했던 그 기드온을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강한 용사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끝에 가서 결국은 하나님 대신 자기 힘을 의지하고 또 자기 힘으로 된 것처럼 착각하며 무너져 내려가는 이 슬픈 이야기를 보면서 이 말씀의 거울에 우리를 비추어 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살아온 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인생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공로, 내 의가 조금이라도 드러나지 않도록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